안녕하세요. 디지털하이텍입니다. 이번에 매입한 제품은 애플의 아이맥 제품으로 이십일 점 오 인치 어, 크기의 이천십이 late 모델이 되겠습니다. 어, 씨디가 포함되지 않은 슬림형 모델로 어, 해상도도 어, 기존의 제품보다 더 높아졌고, 어, 백라이트, 액정의 백라이트 바, 어, 방식도 기존의 씨씨에프엘 방식에서 엘이디 방식으로 어, 교체가 된 제품이 되겠습니다. 어, 송파구 어, 장지동에 거주하시는 고객님께서 음, 가정에서 사용하시다가 어, 이제 사용을 안 하시고 다른 제품으로 교체를 하셔서 기존 제품을 매각하길 희망하셨고, 저희 디지털하이텍에 매입 의뢰를 주셔서 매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기능적으로는 문제 없었지만 어, 전면 패널 강화유리 쪽에 약간의 어, 파손이 있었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일정 부분 차감을 진행하고 어, 매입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저희 디지털하이텍에서는 다양한 전자기기, 사무기기, 모빌리티 장비 등을 빠르게 매입 처리해 드리고 있으니 개인의 소량 제품부터 기업의 대량 물품들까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친절히 매입 처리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저희 디지털하이텍 검색하셔서 블로그 들어오시면 매입 가능 품목 및 절차에 대해 보실 수 있고, 궁금하신 내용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